함께하는 즐거움. 만남과 교류를 통해 세계 시민이 되는 법을 알고 넓은 마음과 멀리 보는 눈을 갖게 되는 것. 청소년 문화교류센터 미지, 서울시립 청소년 문화교류센터. 세계를 만나는 다리. 미지센터는 지구촌에 존재하는 모든 문화들이 동등하게 존중되고 평화롭게 공존하는 세상을 만들기 위하여 다양한 프로그램을 기획, 운영하고 있습니다. 서울의 청소년 문화교류 공간 미지센터는 다양한 모임 공간을 갖추고 있으며 청소년이라면 무료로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미지센터의 국제교류 사업은 크게 세 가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다문화 감수성을 개발하는 문화교류 사업에는 뿌리 깊은 세계문화유산, 희망의 운동화, 미지 대사관 협력 사업, 한인도 포럼, 청소년의 자치활동을 적극적으로 지원하는 미지센터는 다양한 동아리 활동, 청소년 운영위원회, 국제교류기획 캠프 등 온 오프라인에서 청소년들의 건강한 미소가 넘쳐나는 곳입니다. 청소년을 사랑하는 지도자를 육성하는 또 하나의 목적을 가지고 있는 미지센터는 청소년 기관의 교육기관으로서의 역할을 담당합니다. 국제교류 실무자 워크숍, 세계시민강사 양성학교, 청소년에 대한 이해가 바탕이 된 국제교류 특화시설입니다. 미지에서의 새로운 만남, 처음 만나는 세계의 문화, 함께하는 즐거움. 이제 여러분을 미지의 세계로 초대합니다.